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할렐루야. 누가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육신을 가지고 오시는데 그분이 복음과 하나님의 기름 부음, 하나님의 능력으로 옷 입어서 오시면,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서는 성취가 아니라 약속이 되는 거예요. 신약에 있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이랑 똑같죠? 예, 이거는 성취고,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신약 구약도 볼 수 있지만 그림자죠. 예수님의 그림자, 복음 성취의 그림자, 약속이라, 약속의 말씀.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우리 안에도 계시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면은 뭐가 이루어져야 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되죠. 누구를 믿으면, 어떤 말씀을 믿으면? 그렇습니다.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여기 거의 다 우리가 조금 아까 고백한 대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슬픈 자, 우울증, 요즘에 그렇게 부르죠. 우울증 같은 거, 조울증 이런 것을 우리가 요즘에 말하는데 마음이 상한 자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영적인 병입니다. 두 번째는 포로된 자에게, 누구라 그랬어요? 마귀. 마귀로부터 묶였다. 이거는 포로는요 완전히 빼앗긴 거야. 완전히 빼앗겼기 때문에 뭐 들린 자야? 그렇죠. 귀신 들린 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 그죠? 점치는 바울이 복음 전할 때 그 소녀, 예, 소녀 아이, 예, 그런 완전히 사로잡혔어. 이걸 우리나라로 치면은 무당 그런 경우. 그 다음에 귀신 들려서 미친 사람, 미쳤다고 하는 사람, 정신이 오락가락 아주 정상이 아닌 이런 사람을 포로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것도 마귀예요. 마귀에게 묶여서 살아가, 마귀의 뜻대로. 이 메시지가 무당이 더 가깝네요. 예? 갇혀서 마귀가 귀신이 시키는 대로 하고 살아가는 거죠. 이런 무속적인 이렇게 샤머니즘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마음이 상해서 인생이 안 풀려. 돈도 안 벌리고 건강도 안 좋고, 이게 뭔가 마음이 상한 자, 뭐가 하는 거야? 복음이, 복음이 하는 거야. 예수님이 오시면. 그러니까 구약의 사람들은 누가 오기를 기다려? 예수님이 오셨죠. 예수님의 시대에 보여줬죠, 성경에. 할렐루야. 자, 바울을 만났어. 예수님의 종이죠. 베드로 만났어. 예수님 종이죠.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주의 종들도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는 거야. 베드로 누구의 종이야? 예수님 종이죠. 여러분 목사님들 누구의 종이야? 예수님 종이죠. 해야 돼, 안 해야 돼? 할렐루야. 아주 간단 명료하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어, 여러분들 가운데서 영으로 힘들고 어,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믿으세요. 예수를 믿으세요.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미 우리 안에 오신 바울 안에 있고 제 아들 안에 있는 그 성령 충만해서 복음을 전달해야죠. 성령의 능력과 권세와 복음. 할렐루야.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리스도가 나가야죠. 할렐루야. 그래야 이천 년 전과 동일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 전에 예수님이 오셨지만은 우리는 눈으로 안 봤어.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돼. 믿습니까? 예, 그것은 그냥 글만 가지고 여러분 정상 아닌 신학자들처럼 말씀만 있으면 됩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그분이 이천 년 전에 육신을 가지고 왔지만은 우리 못 본다. 보지 않고 진리대로 순종을 해서 믿으면 그분이 나타난다고요. 예, 경험을 했죠. 예? 중생의 경험을 했죠. 돌파의 경험을 했죠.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됐죠. 포로가 풀어졌죠. 마음이 상한 자가 고침받았죠. 이런 것을 복음을 통해서 경험하면은 누구를 본 거야?
그렇죠. 예수님을 눈으로 본 것과 똑같은 효과와 효력을 발휘하는 거예요.